그래, 여긴 걱정 말고 다녀와. 구하리, 구두리, 파이팅이다. 야야야, 잠깐만.
넌 같이 가야지.
나는 왜 데려가? 니네 둘이 가라고.
어머니? 어머니, 여기 계세요? 응? 어?
그만둬!
으아! 이건 뭐야?
저것도 다 구묘귀 네가 한 짓이지? 도와주세요! 여기요! 도와주세요!
재율아, 재율이니?
내 고스트볼! 나와라! 장엄하게 연설! 깨! 소용없어! 신비님의 요술 파워는 강력하니까!
위험해! 두리야! 받아! 핫! 핫!
저건
귀신들이
합체했어.
신비야, 어떻게 된 일이야?
나도 잘 모르겠어.
어? 어? 아, 할머니! 할머니!
미안하다 얘들아. 이제 나도 힘이 다한 것 같구나. 재율이가, 우리 재율이가 보고 싶구나.
가지 마세요.
어머니, 죄송해요, 어머니.
이제 괜찮다, 아범아. 마지막 순간에 가장 보고 싶었던 너희를 봤으니 됐다.
어머니.
할머니.
남겨진 고양이들을 부탁한다.
걱정 마세요, 할머니. 제가 잘 돌볼게요.
강림이는 좀 괜찮대?
응, 신비랑 금비 덕에 많이 괜찮아졌어.
그나저나 진짜 대박이다. 귀신들이 합체했다고?
응, 누나랑 나랑 동시에 귀신을 소환하니까 고스트볼이 합체하면서 귀신들도 합체하더라고.
우와, 새로운 기능인가 봐.
그런 것 같아. 아, 저 가은아, 넌 그날 이후로 꿈 안 꿔?
응? 예언에 관한 꿈? 글쎄, 그런 꿈을 다시 꾸진 않았어.
대체 왜 그런 꿈을 꾼 거지?
혹시 가은이 누나한테 초능력 같은 게 생긴 건가?
에이, 그런 것 같진 않아. 그냥.
어, 저긴가 봐.
자, 다들 준비됐지?
그럼.
짠!
짠!
헤헤.
준비 완료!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?
나를 따르라! 고양이들아, 우리가 왔다. 어서 밥 먹으러 와.
아?
<laughs>